이제 되니? 응. 다시 너무 너무 세. 정상적일 때 슝. 자, 바람이 슝, 슈 해수를 움직이고 상승기류. 그래서 날씨 맑아서 물고기 많이 잡아. 날 저기압돼서 비가 내려서 농사 잘 때인데 이쪽은 너무 너무 겁내 맑아. 폭염부터 시작해서 너무 가뭄, 너무 너무 상승기류, 너무 너무 비가 내려. 그걸 뭐라 그래? 겁홍수. 그럼 비 많이 내리면 좋은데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쓸어버린 거야. 농작물을. 피해가 되는 거지. 자, 다시 집에 가서 문 닫고 혼자서 한번 해봐. 이쪽은 어? 어? 해서 해서 요 단어만 잘 생각해봐. 맑아서 좋으면 맑은 건데 맑아서 나쁜 게 뭐야? 가뭄인 거고 비 와서 좋은 건 뭐야? 홍수잖아.
네? 비 와서 좋은 게 홍수예요.
내가 비 와서 나쁜 거라고 그랬지. 비 와서 나쁜 게 홍수잖아. 어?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나요?
네.
그래서 엘니뇨 라니냐는 따로 공부한다기보다 요거 하나, 얘를 정확히 다 정상적일 때 모습을 다시 어? 인데 이게 이렇게 뒤집힌 거지. 약해서 그런 거야. 여긴 너무너무 세서. 이해가 됐습니까? 오케이. 근데 이게 그냥 이렇게 웃어 넘길 게 아니라 이것 때문에 태풍 불고 동남아 싹 쓸어버리는 거야. 그냥 요만큼 이게 아니야. 태풍 맞지만 태풍이 우리나라 들어왔을 때 우리나라 지도가 안 보이지 않았니? 그 태풍 되게 큰 거 맞지? 이 기류에 따 기류로 보게 되면 태풍 따위는 애들 장난감이야. 그 중에 이렇게 이렇게 된 게 태풍이야. 이 사이즈가 얼마나 큰 줄 알겠니? 여기 일부가 일부가 타고 북상한 게 태풍이라고. 일부, 요만큼 일부가. 북태평양을 기준했을 때 요쪽이 북태평, 태평양이에요. 에서 이 태평양 전체를 움직이게 할 수 있는 힘이야. 태풍 따위랑 이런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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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분들하고 태풍 따위랑 비교하시면 안 돼요. 오케이. 요거를 잘 잡아주시면 되어집니다. 그래서 외울 거는 외울 거는 정상적인 거랑 요거, 그 다음에 요거 해놓고 어차피 우리가 너희가 필기를 하면 되니까 집에 가서 필기는 하시고 시험은 이렇게 할게요. 니네가 이 밑을 기록하시는 겁니다. 쓰고 밑을 기록하고 나한테 검사 받는 겁니다. 여기 땅.